안녕하세요, 가연이에요. 아, 반가워요. 일주일 만이네요. 이번에는 가연이의 폭로썰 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 너무 옛날이기는 한데 그 스카이캐슬 여러분 다들 보셨죠? 그때 한참 나왔던 게 그 대치동 그 극성맘, 지금 뭐 이제 헬리콥터 맘이라고 하잖아요. 뭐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그런 서, 그런 사례가 되게 많이 보여요. 이런 분들이 근데 좀 보이는 게, 왜냐하면 좀 요즘 자식들이 결혼을 요즘 다들 좀 결혼 빨리 하는 추세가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대신 좀 대리 상담을 해주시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. 이제 가장 나쁜 케이스가 좀 뭐냐면, 그냥 혼자 대리 상담하러 오셨는데 자식들 상의 없이 그냥 마음대로 조금 이제 가입하셨을 때, 그때가 조금 문제가 커질 때가 가끔씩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런 헬리콥터 맘 같은 사례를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, 예를 들어 딸이 모르게 그때 가입을 하셨던 어머니가 계셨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딸이 받아야 될 상대편 남자의 프로필을 어머니가 대신 보시고, 이제 오케이, 이 남자는 안 돼, 뭐 얘는 괜찮아, 이렇게 막 치, 치시는 거죠, 어머님이. 그리고 막 미팅 전부터 남자한테 전화를 계속 거는 거예요. 막, 아, 뭐 사실 내가 뭐 우리 딸 엄마인데 뭐 우리 딸이 뭐 그냥 이거 뭐 주선 맞선 자리인 줄 안다. 결혼정보회사 가입해가지고 나가는지 모르는 줄 안다. 그래서 이거 뭐 좀 말 조심해주고 뭐 가서 좀 재밌게 만났으면 좋겠다. 뭐 좀 부탁한다. 이거 한, 한 번, 한 번 하고 전화 한 번 하면 끝이잖, 그냥 끝이잖아요. 그냥 한 번 하고 그럼 남자 측도 아, 그러셨군요. 네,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끝, 끝날 일인데, 이거를 미팅 만나기 전에 한 두세 번을 이렇게 좀 전화를 하는 거예요. 계속 막, 아, 잘 만났으면 좋겠고 우리 딸 괜찮으냐고 막 계속 이렇게. 그래가지고 남자가 이제 좀 미팅 전부터 좀 질린 거지, 사실. 미팅 만나는 아침에도 전화가 왔, 왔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질리지. 그래서 그래서 만났는데, 근데 여자분도 괜찮긴 괜찮았나 봐요. 그래서 뭐 또 이제 공무원이시기도 하시고 뭐 그 좀 젊기도 하셨어요. 그리고 괜찮으셨는데 뭐 나중에 애프터를 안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애프터를 안 하니까 엄청 컴플레인 들어온 거예요. 왜 우리 딸이 이렇게 괜찮은데 왜 애프터를 안 하냐, 남자 알바 쓴 거 아니냐고 너네, 막 이런 식으로 엄청 막 뭐라 한 거예요. 그래서 뭐 우린 모르니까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뭐 남자 측에도 뭐 담당 매니저가 남자분께도 이렇게 전화를 걸었겠죠. 그래서 어 뭐 만나 어떠셨나요? 뭐 이렇게 막 물어보고 하니까, 아 뭐 여자분 솔직히 괜찮으셨는데 애프터 생각이 있었었는데 그 만나기 전부터 너무 전화도 여러 번 오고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러웠다고 자기는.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앞으로 만남을 이어나갈 때마다 어머님이 이렇게 전화 오고 할 것 같은 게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워가지고 자기는 애프터를 안 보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, 어, 본인의 어떤 자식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을 알겠지만 이게 오히려 좀 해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저는 조금 제 눈으로 보고 나니까 너무 좀 과도한 사랑은 좋지 않겠구나라는 좀 느낌을 그때 받았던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. 음. 다른 썰로 풀자면 미팅 자리까지 이제 몰래 따라와요. 부모님이, 엄마가. 그래가지고 지켜보는 거예요. 계속. 잘하고 있나 없나, 어떻게 하나, 몇 분 정도 만나나, 상대방은 어떻나, 실제로 자기 눈으로 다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그냥 몰래 따라와가지고 보는데, 이제 문제는 이제 또 전화가 와가지고 컴플레인이 걸어진 거예요. 그래서 전화가 와서 뭐 우리 아들이 미팅을 하러 가가지고 내가 몰래 따라가서 봤는데 실제로 아니 우리 아들이랑은 한 이십 분 삼십 분 앉아 있다가 그냥 헤어지더니 한 1시간 있다가 또 다른 남성이랑 똑같은 카페에서 또 만나더라. 너네 같은 여성 가지고 알바 돌리는 거 아니냐. 이런 식으로 엄청 화가 나가지고 컴플레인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뭐 근데 뭐 이쪽은 뭐 영문을 모르니까. 그래서 뭐 우선 뭐 그러셨냐, 그런 일이 있었냐 이러고 우선 한번 알아보겠다 이러고 전화를 끊었죠. 끊고 이제 남자 측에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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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뭐, 뭐 삼십 분 만에 헤어진 다음에 뭐, 뭐 한 시간 있다가 또 다른 남성분을 만나셨다고 컴플레인 들어와, 와, 와가지고 저희가 한번 확인 절차상 한번 연락드려봤다 이러니까 엄청 화내시면서 아니 뭐 그런 적도 없는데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, 그리고 제가 만약 그렇다 하더라도 그거는 그쪽이 상관이 할 바가 없지 않냐, 그, 그러니까 어, 맞다고 그러긴 하는데 뭐 좀 알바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있으시길래 거기에 대해서 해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확인 절차상 물어봤다. 그러니까 아 자기 그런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길래 아 알겠다고 감사하다고 이러고 전화 끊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지금까지 헬리콥터 맘에 대한 썰을 풀어봤는데요. 뭐 너무 이렇게 흔하지 않는 뭐 상황이니 <laughs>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. 혹시나 뭐 똑같이 이렇게 하고 계시고 싶으신 시청 중이신 어떤 학부모님이 계시, 학부모? 뭐 부모님이 계시다면 그 마음 고이 접어두고 뭐 자식분을 믿고 집에서 그냥 기다리고 계시는 미학을 보여주세요. 네. 그러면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, 오늘 얘기 재밌었다면 뭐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안녕.